B E A T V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허준석입니다. 자, 옷이 다 떨어져가지고 이제 옷이 없어요. 그래서 그냥 모자만 이렇게 벗고 어, 계속 <laughs> 촬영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오늘의 핫 이슈는 여러분들 미리 보셨죠? 그죠? 미리 보셨지만 제가 칠판에다 다시 한번 어, 써봤습니다. 평소 내가 문제집이라든지 혹은 모의고사 기출 같은 걸 이렇게 풀어볼 때는 동그라미가 그렇게 많아요. 나 진짜 괜찮은 실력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모의고사만 보면 이게 뭐 그 베베 꼬인 아이스크림처럼 <laughs> 이게 뭔가 안 돼. 중간에 운도 없고 앞에 친구 비염 걸렸나 봐. 기침하고 듣기부터 되게 기분 나빠가지고 장문 독해 열어보지도 못하고 끝나는 그런 경우 있습니다. 왜 나는 평소는 웃지만 모의고사 날만 되면 짜증이 나는가? 왜 시험을 못 보는가가 오늘의 화두가 되겠습니다. 이게 지금 나의 이야기 같다라고 하죠. 근데 여러분들 주위를 돌아보면 지금 내 이야기 같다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 에프에이큐에 올라오겠죠. 그죠? 제가 볼 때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현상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제 영어 선생님들하고도 이야기를 많이 해봤거든요. 자, 평소하고 모의고사의 차이는 일단은 어떤 분위기, 즉 심리적인 차이도 크죠. 첫 번째. 이게 저 같은 경우에 특히 그랬어요. 저는 좀 예민한 학생이었어요. 좀 못 믿겠지만 <laughs> 너무 예민해가지고 이게 이제 좀 밝히기 좀 그렇지만 고삼 때는요, 언어 영역이었어요. 저 때는 백이십 점 만점이었는데 모의고사를 보면 시작할 때 그 듣기가 있습니다. 근데 너무 긴장을 하는 거야, 일 교시 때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휴지를 들고 화장실에 갔어요. 와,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<laughs> 아침 먹은 걸 그대로 이렇게 그대로 카피 하, 밖으로. 그래서 시간이 항상 모자란 거예요. 그래서 일 교시를 망치게 되니까 이 교시 수학이잖아요. 집중해야 되는데 일 교시께 막 생각이 나면서 짜증이 나고, 점심을 먹고 나서는 어때요? 점심 먹은 게 또 탈이 날까봐 삼 교시 영어 때는 또 엄청 신경이 많이 쓰이는 거예요. 그런 좀 심리적인 분위기적인 게 있어요. 평소에는 안 그러거든요. 정말 제 장이 평소 튼튼한데 시험만 되면 탈이 나는 거야. 그러다 보니까 수능 때 가면 나 이거 장이 진짜 그냥 완전 끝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어떤 분위기 심리적인 것도 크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런 것들도 저는 어떤 실력의 한 범위라고 생각을 해서, 좋아, 내가 화장실에 급 X를 해결하러 가더라 하더라도 그 시간마저도 내가 나머지 문제를 충분히 풀 수 있어야겠다. 그 정도 실력을 가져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임했습니다. 자, 여하튼 두 번째는 뭐가 있는 것 같으냐면 세트 효과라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세트 효과. 이게 제가 볼 때는 오늘 제일 하이라이트가 되는 것 같은데, 평소에 풀 때는 여러분들 이게 시간을 맞추고 풀든 그렇지 않든 조각을 풀죠. 그죠? 평소에는 여러분들 조각이에요. 즉 하루에 많게는 뭐 다섯 문제에서 열 문제 정도만 끊어서 풀죠. 즉 여러분들이 순간 집중력인 거예요. 조각은 순간 집중력, 집중력 요 정도, 집중력 한 십 그램 정도 썼다. 요렇게 써서 풀었는데 어때요? 시험 때가 되면 갑자기 쫙 하고도 멀어져 가지고 쫙 책상에 이렇게 쫙 모세기적이 일어나고는 나 혼자 외롭게 무인도에 앉아가지고 시험을 봐야 되는데 그거를 몇 분 동안이요? 칠십 분 되니까 이거하고 이제 길이가 으아 굵기와 길이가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. 즉 오래 앉아서 혼자 동안 집중을 해야 되는 것에 나는 익숙하지가 않은 거예요. 특히나 평소에 음악 듣고 이런 친구들 있죠. 음악 들으면서 공부하는 친구들 수능날 뭐 인기가요 나올 것 같죠? 안 나옵니다, 여러분들. 진짜 하얀 그런 공간에서 시험지를 넘겨주십시오. 이런 데서 시험 봐야 돼요, 진짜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다르다는 겁니다. 그래서 평소에 다섯 개에서 열 개씩 풀던 친구가 갑자기 한꺼번에 사십오 개를 낯선 환경에서 봐야 되기 때문에 세트 효과가 일어난다는 거죠. 그래서 요 정도만 풀면 사실은 거의 만점이 나올 것 같은데 요 시점에 내 집중력이 어때요? 떨어지죠, 그죠? 집중력 떨어질 때쯤 약간 어려운 문제를 만났어요. 그러면 심리적으로 <laughs> 굉장히 큰 타격을 입고 그 다음에는 평소에 내가 이런 집중력으로 풀었을 텐데 그 다음 문제부터는 집중력이 떨어진 상태로 계속 가기 때문에 평소만큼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특히 영어 같은 경우에는 시험을 다 보고 나서는 어떤 현상이 있냐면 해설지 보고 보면 내가 미쳤었구나. 내가 이 사 번을 안 찍고 삼 번을 왜 찍었을까? 라고 하는 현상이 있는 겁니다. 즉 세트에 내가 적응을 하지 못했다는 거죠. 이런 현상이 있다는 겁니다. 오케이. 그다음 세 번째, 듣기 같은 경우에는 어떤 현상이 있냐면 듣기를 잘 봐야 그날 잘 보는데요. 듣기가 처음에 있잖아요. 근데 평소에 여러분들 엠피쓰리로만 많이 들은 친구들 그날은 스피커로 듣잖아요. 보통 천정형이라든지 소리가 약간 울려요. 그거에 좀 덜 민감한 사람도 있지만 저처럼 민감한 사람들도 있단 말이죠. 그래서 평소에 여러분들 청중 듣기를 좀 많이 하지 않았던 친구들 낭패 볼 수 있습니다. 엠피쓰리 굉장히 선명하게 들리죠? 하지만 천정에서 내려오는 소리는요, 이게 뭔가 좀 웅 하는 게 있어서 약간 더 낯설게 느껴지고 스피커에서 내가 좀 멀다! 그럼 굉장히 짜증이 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. 평소에 학교든 어디든 선생님이 전체로 틀어주는 거 있죠. 그렇죠? 그런 것들에 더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. 특히 시험이 다가올 때는요. 자, 그럼 이 세 가지를 요약을 해서 첫 번째 거는 여러분들 뭐 어쩔 수 없다고 했죠. 그렇죠? 요거까지 대비를 해야 된다고 했고, 세트 효과 같은 거 어떻게 되냐면 평소에는 이렇게 짧은 조각으로 풀다가 이게 시험이 다가오잖아요. 그죠? 한 시험이 일주일에서 한 이 주 정도 남았을 때는 세트의 분량을 조금씩 키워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즉 미니 세트라고 하죠. 그죠? 그래서 다섯 문제씩 풀었으면 이걸 하루는 여섯 개, 그 다음날 한 여덟 개, 그리고 시험 다가오면 열 개, 그 다음에 한 열다섯 개 이런 식으로 세트의 분량을 점점 높여가고 한 문항당 시간을 내가 뭐 일 분 삼십 초다 라고 그러면 그걸 일 분 한 이십오 초 정도로 오 초만 이렇게 작게 주는 겁니다. 그럼 오 초씩만 줄어도 열 문제, 열다섯 문제 정도 되면 그죠? 오십 초 이상 차이 나잖아요. 그게 사람을 후달달하게 만들어요. 근데 그 후달달한 게 바로 이런 긴장 상태에서의 바로 뭡니까? 집중력이란 겁니다. 그래서 미니 세트의 양을 점점 늘려가면서 시간을 조금 타이트하게 가져가면 시험 직전에 여러분들 긴장도를 충분히 올리면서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. 굳이 스물여덟 개 한 번에 쫙 시간 다 해놓고 풀어보는 거를 매일매일 할 필요가 절대적으로 없다는 겁니다. 자, 요렇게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특히나 모의고사에서 여러분들 주의해야 될 것은 특정한 유형입니다. 가령 빈칸이 어렵다. 그러면 나는 빈칸을 중간에 풀면서 나갈 것이냐, 아니면 나의 이런 컨디션을 다 보존했다가 제일 마지막에 한 번 더 풀 것이냐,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연습을 해야 돼요. 언제? 모의고사, 모의고사 날? 아니죠. 평소에 이렇게 미니 세트 해갈 때 한 번씩 실험을 자주 해보라는 겁니다. 그렇게 하고 모의고사를 잘 봐야 되죠. 모의고사가 실험이긴 하지만 모의고사 때 너무 빡빡하게 뭐 실험을 하면 그 결과가 안, 나오, 안 나오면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어요? 그래서 그런 점들을 좀 잘 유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정리하면요. 컨디션 조절은 자기가 자기 자신을 제일 잘 알기 때문에 평소에 파악을 잘하고 세트 효과를 방지하기 위해서 평소에 조각으로 풀되 시험이 다가오면 미니 세트 양을 점점 늘리고 시간을 약간 타이트하게 조절을 하라. 자, 듣기는 청중 듣기를 정말 중시하면서 잘 들어라. 마지막으로 내가 어려운 유형을 언제 풀지 순서와 전략에 대해서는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 생각을 해두시면 모의고사 날 되면 충분히 여러분들 체력이 길러져가지고 잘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밖에도 궁금한 질문 있으면 제 카페라든지 이비에스 들어오셔가지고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To do whatever needs to be done. Let's get on with the job.